요즘 오십 플러스 부모님들 사이에서 가장 무거운 고민, 바로 자녀 부부의 경제관념입니다. 아들이 결혼 오 년 차, 식당 경기가 어려워져서 새벽마다 배달까지 뛰며 생활비를 메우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며느리가 독일 고급 외제차를 타고 찾아왔습니다. 십 년 할부, 매달 오십만 원씩. 며느리의 말은 이랬습니다.
저희가 모아둔 돈이 어디 있어요? 십 년 뒤에 제가 갚겠죠.
아들의 새 차 대출, 집 대출, 새로 태어날 아기까지 부모 입장에서 잠이 오지 않는 건 당연했습니다. 전문가는 말합니다. 어른이 된다는 건 돈을 쓰는 방식에서 드러난다. 그리고 부부라면 경제관념의 합의 없이는 절대 안정된 삶이 오지 않습니다. 결혼은 사랑만으로 굴러가지 않습니다. 삶을 함께 짊어지는 팀입니다. 그리고 팀이 망가지는 가장 쉬운 길은 누군가가 현실을 보지 못할 때입니다. 부모가 대신 살아줄 수는 없지만 조심스럽게라도 이야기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너희 가정의 미래는 지금의 선택에서 시작된단다.
오십 플러스 세대에게 경제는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평생의 노동과 인생이 담긴 기록입니다. 그러니 더더욱 자녀 부부의 경제관념을 그냥 내버려 두기는 쉽지 않은 것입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